지 한 달만 뒤에 작년 9월 22일 새울 3, 4호기 하도급 협력사 7개 기업이 윤석열 대통령께 진정을 넣었습니다. 진정 내용이 뭔지 알고 계세요?
아, 예, 그건 알고 있습니다. 예.
네, 어떤 거죠?
공기 지연에 따라서 그 추가 비용 발생한 것을 좀 보상해 달라는 것입니다.
네, 잘못 알고 계십니다. 법정 근로시간 단축으로 인한 임금 보전에 대해 계약금액 517억을 반영해달라는 얘기입니다. 공기 지연이 아니고 법정 근로시간이 단축됐기 때문에, 어?
네.
그래서 당연히 근로시간이 단축되면 노동 투입이 증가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이에 대해서 한수원과 산업부의 입장이 공사량 증감이 없는 직접비 지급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국가계약법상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저희는 뭐 여러 법무법인을 통해서 다 확인을 그렇게 했습니다.
글쎄 그 자료 좀 한번 줘보세요. 저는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 게 지금 국가계약법 시행령과 한번 PPT 봐주십시오. 제66조와 행정규칙인 공사계약 일반 조건에 따르면 공사기간은 운반거리의 변경 등 계약 내용의 변경으로 계약금액을 조정하여야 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는 그 변경된 내용에 따라 실비를 초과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 이를 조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업체들은요 이미 인건비 실비 증명을 다 갖고 있고요. 이게 근로기준법 개정으로 인해서 근로시간 변경이 되어 있는데 그렇게 하면서 근로시간이 단축됐습니다. 주 52시간 때문에. 그런데 이게 업체들에게 불가항력적인 일 아닙니까? 업체들이 무슨 잘못이 있어요? 노동시간이 법 개정으로 해서 단축돼서 노동투입이 증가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인건비 반영을 안 해달라고 그러는데 안 된다고 그러고, 그 PPT 하나 더 보세요. 국가계약법 시행령 제66조에는 계약 내용과 금액의 변경은 공사기간, 운반거리 변경 등 여기는 일반론적으로 이렇게 정의해놓고 공사계약 일반 조건에서는 정부의 책임 있는 사유는 그 금액을 증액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사장님, 근로기준법 개정으로 주 52시간 2시간제가 돼서 근로시간이 10시간에서 8시간으로 줄었는데 법정 근로시간이 이렇게 됨에 따라서 노동 투입이 증가하고 또 인건비도 상승해서 이 부분을 반영해달라고 했는데 반영해주지 않는 게 그게 잘하는 겁니까? 누가 책임을 집니까 그러면?
하여간 그 법에 따라서 저희는 이제 판단을 하고 있고요.
시공사는 한수원과 정부 책임을 내고 있어요.
네.
자기들도 어쩔 수 없다. 예? 물량은 증감하지는 않았지만 근로시간이 법정 근로시간이 단축돼서 도저히 어떻게 하느냐. 한수원과 산업부가 이 문제를 해결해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한수원이 이걸 하청업체, 협력업체 대표자들을 만나서 얘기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몇 번 들어봤습니다. 예.
그런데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지금 제도하에서는 간접비 보상으로밖에 제한적이라서.
이미 한수원에서 간접비 보상은 다 됐고, 그런데 지금 협력업체들이 다 줄도산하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계약 해지 중간에 손해가 나니까 타절하고 공사 중단, 협력업체 이미 계약 해지를 하고 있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원전 생태계 복원이 제대로 됩니까? 이렇게 하면. 예? 협력업체, 하도급체 책임이 아니잖아요, 이게.
맞습니다.
그렇게 됐으면 여기에 대해서 대책을 세워야지. 서울시 같은 경우도 관련된 기업, 협회, 또 건설회사, 또 서울시 행정당국 다 해서 여기에 대해서 그 고용비 개선 더 추가된 걸 지급하기 위한 지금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예, 제도 개선에 대해서 좀 자세히 살펴보고 제도 개선이 된다면 저희가 충실히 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답답하네.
네, 수고하셨습니다.